여보, 나 십만 원만.
야할 줄 아는 여자. 남자가 원하는 게 뭔지 아는
자, 공육구칠 님께서 어, 한 방에 정리하는 의견을 내주셨네요. 십만 원 김남길 준다고 그랬지 남편 준다고 안 했다. <laughs>
드디어 너를 위한 특별한 밤.
이 남편은 언제 주는 거야? 광고를 듣는 동안 어, 핸드폰이 울리길래 살짝 봤어요. 어, 봤는데 어제 다녀간 게스트분께서 어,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. 김남길 씨가 다녀가셨죠. 어, 재성아 고맙다. 어제 딥 슬립했어 라고, 어, 뭐 일어났는데 몸이 살짝 뻐근하더라 라면서 어제 참 재밌게 놀아 제꼈다는. <laughs> 여러분, 저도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근육이 좀 아픈 거예요. 아, 죄송합니다 형님. 어제 하필이면은 형님이 제가 컨디션이 너무 좋을 때 오셔가지고 신나게 흔들어 제꼈네요. 근데 간만에 그렇게 오니까 또 명절 분위기 나고, 어, 우리 여러분 같이 이 신남이 느껴지지 않았습니까? 전파가 되지 않았습니까? 어, 불면증이 있는 배우분, 그리고 가수분, 그리고 코미디언분 있으면은 항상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치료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